미국에서 스마트폰 하나 사는데도 이제 관세를 따져야 하는 시대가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도요, 그냥 일반 관세가 아니고 무려 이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입니다. 누가 던졌냐고요? 바로 그분이죠. 트럼프 전 대통령입니다. 이번에 트럼프가 아주 분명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애플만 그런 게 아니다. 삼성도 똑같이 적용하겠다. 이 한마디에 미국도 한국도 전 세계 스마트폰 시장이 벌컥 뒤집힌 거예요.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시간으로 오월 이십삼 일 백악관에서 기자들 앞에 딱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기자가 물었습니다. 이번 관세 조치 애플에만 해당되나요? 그랬더니 트럼프가 단호하게 이렇게 말하죠. 삼성과 그 제품을 만드는 모든 제조사에도 적용할 것이다. 그게 끝이 아닙니다. 공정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필요하다. 시행은 아마 유월 말쯤이 될 거다. 이 말이 떨어지자마자 전 세계 언론이 긴급 속보를 내보냈습니다. 왜냐하면요, 삼성 스마트폰은 대부분 베트남에서 만들어지거든요. 미국에 수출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럼 앞으로 미국에서 갤럭시 스마트폰 사면 지금보다 최소 이십오 퍼센트는 더 비싸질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스마트폰 시장은 진짜 민감해요. 조금만 가격이 올라도 소비자들이 발길을 돌리거든요. 그렇다고 삼성이 그 관세 이십오 퍼센트를 전부 자기가 부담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결국 그 부담은 소비자한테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미국 사람들 입장에선 어때요? 비싼 갤럭시 살 바에야 그냥 아이폰 사지 뭐. 이런 흐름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날 트럼프가 처음부터 삼성 얘기를 꺼낸 건 아니에요. 자기 에스엔에스, 트루스 소셜에 먼저 애플을 저격하는 글을 올렸어요. 팀 쿡한테 분명히 말했다. 미국에서 팔 거면 미국에서 만들어야지, 아니면 이십오 퍼센트 관세 내라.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그 말이 백악관에서는 삼성까지 확장돼 버린 겁니다. 그동안 애플만 공격하던 칼날이 이제는 삼성까지 똑같이 겨누게 된 거예요. 이쯤에서 궁금하실 수 있어요. 이거 진짜로 실행될까? 설마 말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근데 트럼프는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과거에도 실제로 관세 폭탄 던진 적 많고요. 이번에도 그냥 한다가 아니고 이미 합의는 끝났다. 유월 말부터 시행될 거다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서 끝이냐고요? 아니에요. 같은 날 트럼프는 유럽연합 이유에도 또 한 번 폭탄을 던졌습니다. 이유에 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한다. 유월 일 일부터. 그리고 이유가 뭐냐고요? 벤츠, 비엠더블유, 폭스바겐이 미국에서 수백만 대씩 팔리는데 우리는 유럽의 차 하나 팔기도 힘들다. 그래서 관세로 균형 맞추겠다. 이런 논리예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삼성 이야기. 지금까지는 베트남에서 생산해서 미국으로 수출해도 특별한 장벽이 없었어요. 비용도 낮고 효율도 좋고 글로벌 생산 전략으로는 꽤 괜찮은 선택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트럼프의 발표로 그 전략이 흔들릴 위기에 놓이게 된 거예요. 그럼 삼성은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관세를 감수하고 미국 시장에서 가격을 올리든가. 둘째, 미국의 공장을 새로 짓든가. 셋째, 아예 시장 전략 자체를 새로 짜든가. 근데 이건 삼성 하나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나라 많은 기업들이 동남아에서 생산하고 있거든요. 엘지전자, 현대차, 에스케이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이들도 똑같이 관세 폭탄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보면 이번 발표는 삼성만을 향한 게 아니라 한국 제조업 전체에 대한 경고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특히 지금이 미국 대선 시즌이잖아요. 트럼프는 예전부터 미국 우선주의, 미국에서 만들어라 이런 메시지를 계속 외쳐왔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유권자들한테 어필하려고 강하게 한 방 던진 거죠. 그렇다고 그걸 단순한 선거용 멘트로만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트럼프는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요. 그리고 이런 발언 하나가 실제로 시장을 바꾸는 힘이 있으니까요. 만약 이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현실화된다면 삼성은 미국에서 판매되는 스마트폰 가격을 다시 책정해야 할 수도 있고 경쟁력 약화로 점유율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애플은 또 좋아지겠죠. 이건 단순한 무역이 아니라 경쟁 구도의 재편입니다. 이쯤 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번 트럼프의 말은 단순한 한마디가 아니라 한국 기업들에게 던지는 숙제입니다. 앞으로 미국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제조부터 유통까지 전략을 완전히 다시 짜야 할 수도 있어요. 글로벌 시대라고 하지만 지금은 글로벌이 역행하는 시대입니다. 각 나라가 자국 우선주의를 외치고 무역 장벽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죠. 이럴 때 우리 기업들이 해야 할 일은 단순히 대응이 아니라 앞서가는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삼성은 늘 위기 때 더 강해졌습니다. 이번에도 이 관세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바꿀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이런 뉴스 하나하나를 그냥 지나가는 흘림 뉴스로 보지 말고 세상이 지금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 그 흐름을 읽는 눈을 길러야 할 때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해주셔요.